안녕하세요, 민트 여러분. 나 영상이 두 개나 올라가서 좀 놀라셨죠? 제가 깜짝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게 바로바로 오행시 이벤트입니다. 와. 내용은 간단합니다. 저 이름 후지이미나, 후지이미나 그 5글자로 오행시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외국 분들은 좀 참여하시기 어렵지 않을까 하는데 좀 한국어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약간 조금 도전을 해주시면 <laughs> 정말 저는 기쁩니다. 벌써부터 어떤 재미있는 아이디어가 나올 건지 정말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민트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오늘 영상이 올라갔던 11월 26일부터 11월 30일까지 5일 동안입니다. 여기 밑에 있는 댓글장에다가 후지이미나 오행시와 이메일 주소를 함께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도 선물은 좀 비밀인데 총 5분들에게 선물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다 댓글 읽고 고르겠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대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크리스마스 이브인 24일 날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때까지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다려주세요. 제가 후지이미나 5글자로 하면 힌트가 될 수 있잖아요. 저는 민트 2글자로 해보려고 합니다. 이행시예요, 이행시. 민! 민망하지만 저 톡톡 후지이미나 채널이 트렌드가 되면 좋겠어요. 이거 좀 맞는 건가요? <laughs> 좀 희망? 말해봤는데 좀 진짜 민망하다. 좀 어려웠어요. 와, 그렇게 제가 엄격한 눈으로 안 볼 것 같아요. 그렇게 부담 갖지 마시고 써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어려워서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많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합니다. 회사분들이 생각을 해주셨던 예시가 또 있는데 그건 진짜 잘 만드셨네요. 민! 민트 여러분! 트! 트리 만들기 같이 하는 거 어때요?